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네, 오늘 또 친구랑 같이 에, 탐석 연휴 마지막 날 에, 일요일 날 에, 탐석하러 나왔어요. 우리 동네인데 에, 친구가 또 가자 그래 갖고 에, 바람 쐬러 한 두 시간 정도 탐석하고 가겠습니다. 에, 제가 어제만 해도 저 뭐야 금강 그 금산 가서 탐석을 했는데 에, 여기 오니까 또 다시 적응하려니까 힘드네요. 에, 여기는 돌이 좀 포석돌이 많네. 그래갖고 에, 호피석 찾으러 왔는데 에, 금강에 돌 보다가 여기 보니까 어, 차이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에, 그래도 어, 우리 동네니까 가까우니까 에, 같이 에, 또 즐겁게 하루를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지금 저 따라오고 천천히 따라오고 있어요. 에, 저는 이제 올라와서 이제 여기 와서 이제 물이 물이 많이 줄어갖고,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호피석이 예, 물이 이렇게 흐르는 데는 반짝반짝 빛납니다. 반짝반짝 이런 식으로 빛나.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빛나는데 아니야. 예, 이렇게 이런 데 보면 예, 다 빛난다고. 이렇게 보면 아, 이것도 아니고, 어? 요런 거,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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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예, 물때가 덜 깨갖고 빛난다고. 아, 요런 식 요런 식도 아니고, 예, 다 올라다 보면 반짝반짝 빛나. 요것도 요거 빛나네. 어, 어, 어 뭐야 이거. 드라이버 갖고 다니니까 한번 해볼게요. 이거 다 보면 아, 요, 요거 개호피네. 아, 나오긴 나왔는데, 예, 요, 요런 거는 개호피로 취급이 돼. 예, 요런 식으로 나오네. 예, 그리고 또 싹 올라가서 보면, 어, 요, 요거는 뭐야? 어, 요거, 요거는 뭐냐? 아, 요것도 개호피네. 여기는 개호피가 많아요. 요런 식으로 개호피. 아우, 그거, 이거는 뭐야? 어, 야, 이거 괜찮다. 아, 요거, 요거 봐봐. 요거 호피예요, 호피. 요거는 호피고, 요거는 개호피 종류야. 어? 아, 요거 모양 잘 돼 있네. 아, 요거, 요거, 요거 작품인데? 예? 어때요? 요런, 요런, 요런 게 수석감이야. 어? 이게, 그 뭐야? 아, 그 잡돌에 이렇게 뽑혀 있어. 뽑혀 있어, 이렇게. 어때요? 모자 쓰고 있는 것 같죠? 아, 요거는 제가 수석감 같아 갖고, 요거는 한번 갖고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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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호피가 아니고, 여러분 하얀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돼. 아니고. 아, 이렇게 보면 물, 물이 깨끗해 갖고, 에, 여름에는 막 물때가 많이 끼고 막 잘 안 보이는데, 에, 지금 같은 경우는 물이 줄어들어 갖고 확 줄어 갖고 잘 보입니다. 응? 그래서 이렇게 보, 보이죠? 그래 보면 호피인지 아닌지 딱 보면 알아. 어, 오케이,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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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어? 하, 이러면서 탐석을 해도 됩니다. 하얀 거, 이런 거, 하얀 거, 하얀 거 보고, 또 싹, 야, 요런, 요런 데서 탐석을 하면 돼. 예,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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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그렇죠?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런 게, 이런 게 개호피야. 응? 잘 나왔어. 이거 이 정도면 개호피 중에 잘 나온 거예요, 이거는. 개호피인데 잘 나왔죠? 예, 요건 그대로 수마가 되게 놔두고. 아, 으, 손실해. 이 손이 물이 계곡물이다 보니까 무지하게 차갑네. 예. 요거는 내가 요거 셋 중에 요거는 하나는, 예, 갖고 가겠습니다. 요거, 요거 하나는. 아, 이거 좋다. 아, 희한하네. 요것도. 요거 특색이 있네. 요런 거. 요런 게, 요런 게 특색이 있는 거예요. 뭐, 뭐, 화려하게 뭐 이렇게 한 것보다도 여기, 어, 잡돌과 함께 이 개호피에 딱 호피가 박혀 있다는 거. 이거 뭐 내가 집어 있는 것도 아니고 자연 그대로. 아, 괜찮죠? 예. 저 밑에서 이까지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예, 얼음이 꽝꽝 얼어 있어 갖고, 예, 찾기 힘들고, 그래갖고, 예, 재미있는 놀이를 한번 찾아보려고 했는데, 가만 보니까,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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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소재, 요거 하나 갖고 재미있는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거 하나 구하고 또 뭐를 구하면 되겠지? 하여튼 내려가다가 뭐 있으면 주워서 제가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여기 또 보니까, 예, 요거 고기 잡는 거, 어? 쪽대도 있네. 쪽대. 쪽대 요것도 하나 필요해 갖고, 요거 막대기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예, 하나 더 구해 갖고 요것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쪽대 요거, 아이고, 어, 쓸만하네. 요것도 필요할 것 같아. 요거, 요거, 요것도, 예, 요 공사 현장에 쓰던 건데, 예, 요거 필요할 것 같아. 여기도 있는데, 이거는 작고, 요거 정도 충분하네. 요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요것도 한번 갖고 왔습니다. 네, 여기 오니까 또 합판도 있어. 예, 합판 요것도 준비됐어. 그러면 제가 필요한 물량이 다 됐습니다. 막대기 하나만 더. 아, 막대기 여기 있네. 막대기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갖고 가겠습니다. 요거 막대기 요거 하나면 되고, 요거하고 높이를, 오케이, 됐어. 요 정도 해갖고, 요 정도는 이제 준비 완료입니다. 제가 요거 갖고 가서 뭘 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친구 지금 저 밑에서 일하고 작업하고 있어요. 어? 돌 작업. 제가 이렇게 주워 가면, 예, 뭐라고 그러는지 한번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내보고 미친놈이라 그럴 거지 당연히. 예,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 열심히 하는 거 봐. 저는 놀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여기 나는 저, 저 탐석을 큰 눈점을 안 둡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즐기려고 왔는데 제 친구는, 어, 막 사정없이 하고 있어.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싹 한번 이거 들고 가면, 어? 뭐라, 뭐라고 그러는지 한번, 어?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리 친구 진짜 열심히 해. 어? 상 줘야 돼, 상. 어? 상을 줘야 되는데 맨날 상은 안 주고 응? 아, 원래는 진짜 열심히 할 거야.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돌도 보면서, 돌도 보면서, 이거, 어우, 돌, 수정도 붙어 있고. 자, 아, 우리 친구가 이걸 찍어줘야 되는데 도움을 받습니다. 도움을 안 받으면 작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돌 봐, 돌 좋은 거 많잖아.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보면, 예, 탐석을 딱 하면 됩니다. 자, 아, 우리 친구의 반응이 저도 궁금합니다. 다 와갑니다.
아, 강사님이 뭐 하십니까?
<laughs> 네? 나무 해갖고 옵니다, 나무. 어? 뭐 할 것 같아요?
밥 해 먹으려고?
어? 너 밥 좀 해주려고. 너 밥 해주려고. 열심히 하는데 내가 밥이라도 해줘야지. 돈이 없어갖고, 어? 그 뭐 밥은 못 사주고 저 가서 저 뭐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내 열심히 나무, 나무 주스러 다니잖아.
돌을 주워야지 지금.
<laughs> 도, 돌을 주워요? 야, 내가 밥 해줄지 어떻게 알았니? 어? 야, 똑똑하다. 저 밑으로 내려가자. 어? 야, 어.
여기가 보니까 이거 보면 이런 것들이 지금 호피가 될라 그런 것 같아. 아닌가?
아니지. 이거는 정해져 있어, 호피는 아마. 다. 응? 이게는 지구가 탄생될 때부터 나온 호피석이야. 응?
찾았어? 없어?
하나는 한, 장원했지. 어, 장원해서.
올라가 봤냐고?
어, 저, 저울은 얼음이 다 얼어갖고 안 돼.
아니, 요 위에 다 올라가 봤냐고?
어, 다 올라가봤어. 네. 저 밑으로 가는 게 나아. 가자.
내 생긴데.
산지인데, 그지? 제가 그 유튜브에 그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예, 많이 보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시계토를 만들어 갖고 한번 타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를 엉성하게 했어요. 이거 판때기 하나 주워갖고, 아, 요거, 요거, 요거는 밑에 발판이야, 발판. 그래갖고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그 사실적으로 못을 박아야 되는데 못을 못 박아요. 어? 못을 못 박아. 그래갖고 딱 놓고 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시계토야. 이게 뭐 간단하게, 야, 이게 잘 안 된다. 야, 그거, 저거, 저거 하고 저거 하고 하겠습니다. 이, 이거 있어야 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시계토 따는 법을 가르치겠습니다. 네? 자, 보여. 여기 얼음판인데 딱 하는 거 봐. 아, 이거 뭐야?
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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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좋아. 오하, 어, 아, 잘 타죠. 어, 이게 탄다. 자, 어때? 멋있지? 원래 타는 거야. 이렇게. 아, 이게 지금 내가 꼬쟁이 안 좋아서 근데, 이렇게. 어우.
살도 줄.
아, 따. 아, 아, 미끄러워. 자, 이거, 이게 시계토야. 아우, 씨, 뭐 이거. 이렇게나? 아야. 하샤, 호서. 아, 아, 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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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서. 아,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타는 겁니다. 어때, 이렇게 놀이 재밌죠? 자, 이제 십 분 보여줬으니까, 이제 타, 또. 아, 시계토 타고 내려가는데, 우리 친구가 또, 아, 숨차 죽겠는데, 또 부르고 난리 났네. 뭐, 왜? 아, 진짜. 아유, 숨차. 아우, 이거, 이제 나이 먹어갖고 시계도 타기 힘드네. 야, 어디?
야, 물탐 딱 물탐 두고 다녀보니까 저 조각가 저만큼 딱 보이는 거야.
봐봐. 봐봐.
이만큼.
어디?
여기 봐.
에이, 그거 아니야, 씨.
이거 이게 아니라고 봐.
아니야. 그래.
이게 아니, 일로 와봐라. 이거 아니냐고.
오, 맞네.
아니야? 아니야?
맞네, 꺼내봐.
야, 봐. 와.
씨!
뒤에.
야, 근데 별로, 색상은 별로다. 우리 거기, 그, 어, 썩긴 썩 잘 썩었는데, 에, 아, 씨, 그, 금강보다는 못하다.
와, 이거 봐. 뒤에 잘 썩었네. 예. 건강, 이거 어쨌든 뭐 천리는 뭐 건강만큼 나올 수 있을 것 같았어?
응? 아, 그래.
아니잖아.
알았어. 보는 것만 해도 고맙지.
야.
아, 축하합니다. 오늘. 이거 첫, 첫 수확이야?
마수야, 마수야, 마수야.
어, <laughs> 알았어. 나도 저기서 했어. <laughs> 알았어. 가자, 그러면. 저, 딴 데로 가자. 걸어놓고 가자. 어, 누가 와서 딱 가져가게끔.
응.
어, 거기다 놔. 놓고 가자고.
그래.
음.
자, 아유, 저.
자, 자, 이쁘게 됐다. 가자. 아, 깜짝 놀랐네. 이거, 어구, 공룡, 공룡 봐요, 공룡. 티라스 사우루스. 하, 야, 이거 무섭네. <laughs> 저 친구. 야, 공룡 한 마리 잡았다. <laughs> 어? 일로 와봐. 야, 공룡 잡아서 공룡. 야, 이거 티라스 사우루스야. 어? <laughs> 티, 어, 왜 임마? 티라스 사우루스가 왜 아니야? 어? 공부할 게 뭐 있어, 임마. 내 마음대로지. 응? 이거 봐봐. 얼마나 멋있어. 이건 진짜 백이다. 야, 이거는 거는 요래 나무에다가 갖다 줘야 돼. 이게 예? 지금 집에 가야 됩니다. 집에. 그래서 이렇게 원래 나무에 올려놓고 다 가게끔 해야 돼. 여기. 어, 잘 가라. 아, 이거 올리죠. 아, 이거 잘 안 보이네. 아, 진짜 끝내주네. 아, 나무, 나무 딱 물고 있대. 나무 딱 그래. 나무 딱 이렇게 딱 물어. 물어, 물어. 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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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딱 물어, 이렇게 물어. 좋았어. 아, 잘, 잘 나왔다. 이거, 이런, 이런 수석을 하나 주워야 되는데. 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예. 저는 오다 보니까 여기 물, 얼음 속에 여기 하얗게 보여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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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호피석 같아. 딱 해서 호피석 맞네. 아, 때깔 좋네. 근데 좀 너무 적어. 아, 이게 경안천 호피석입니다. 이 전형적인 이 색깔은 진짜로 이거 뭐, 어? 최고야. 아, 좋죠. 이게 호피석입니다. 여기 와서 최고 색깔은 최고 좋은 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대로 놓고 가겠습니다. 보여?
아이고. 너 또, 또 커피 나는데?
음. 야, 씨, 커피만 맨날 나고 큰일 났다.
너 왜 그러냐? 어제.
뒤질 때가 되면 그래.
아, 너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 밀다가.
어, 그니까, 아씨.
왜 커피가 자꾸 터져?
아, 니 때문에 그래.
나을 수 있지.
어, 여기 뭐가 금방 지나갔다. 어? 뭐야, 삼, 어우, 삼, 어우. 노루가 아니고, 호랑인데. 응. 보고 맨날 강떡이라 그래. 깡파리라고 부르라 그랬더니. 응? 뭐라고? 지금 뭐라 했어, 내한테? 어? 너, 사진 씨 지금 찍고 다니는데, 뭐. 응? <laughs> 아닐 수가 있다고? 야, 너 자꾸 부르지 마. 힘들어. 오늘은 금강 갔다 왔더니만은. 응? 야, 지가 봐놓고도 못 찾느니 그게 호피니?
이거, 이거.
어디?
커피 아니나? 이거? 맞지?
호피 아니에요.
이게?
응.
예. 무릎 자극해놓는 것 같은데?
와, 뭐야, 저리 커.
어?
어?
다리가 걸렸어.
와, 크다. 진짜 크다. 저거 잡아먹으면 안 되나?
야, 뭐 되지.
와, 진짜 크다.
큰 거야?
어, 진짜 커, 저거.
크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 일부러 어, 놨는 거야, 누가.
어? 오늘 나왔다고?
그래. 저 줄을 저렇게, 누가 저렇게 놔.
아, 끈으로 됐는데 뭐가 저렇게 커.
아, 저 줄에 걸렸나?
와, 그 줄에 걸렸는데, 응.
일로 와봐, 저쪽에 보면, 저, 요, 옆쪽에도 있잖아.
와, 진짜 크다, 이거.
여기 보면, 이게 무슨 줄이냐?
응? 응.
줄에 걸렸.
노끈에, 노끈에 걸렸는데? 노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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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걸려서 꼼짝도 못해. 다리가 걸렸어. 저 어떻게 살려줄 수도 없고, 응? 야, 야. 와, 여기 무너진 거 봐. 그리고 제가 저기서 산돼지 한 마리 봤어. 산돼지 한 마리를 제가 저기 한 마리 보았는데, 산돼지는 못 잡고 그냥 풀어주지도 못해요, 산돼지를. 왜 그러냐면, 에, 내가 위험하니까. 내가 괜히 풀... 아, 여기 얼음이 너무 많이 얼었어. 춥다, 춥고, 배고프고, 어, 뭐야, 여기 있네, 여기 있다. 배고프다. 이거 완전 배고파. 와, 와, 배고파 하나 있다. 오, 최고야. 와, 이거 배고프야. 이거, 이거는 완전 배고프야. 야, 잘났다. 우와, 이런, 이런 배고피는 드물어. 정말 보기 힘듭니다. 완전 배고피. 아, 우리 친구 지금 저 밑에 있는데, 저는 배고피 한 점 했어요. 아, 야, 저 보자. 하, 잘났다. 정말 잘났다고. 아, 요거 성공했네. 아, 요거 집에 가서 수반에 올려놓고 딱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저 산돼지 한 마리를 보고 나니까, 어? 그 뭐요? 딱 이걸 한 점 하네. 저 산돼지 한번 보여줄까요? 산돼지. 제가 산돼지를 살려주려고 했는데 못 살려줘. 왜 그러냐면, 음, 산돼지가, 에, 나를 물라 그래. 물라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는데, 에, 저 다리에 걸렸어. 뭐 끈에. 근데 제가 살려줄 수가 없는 상황이 뭐냐면, 저거 저기 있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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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산돼지 가만히 있어. 지금 살아있어요. 여기 지금 두 개, 두 개 주웠어요. 두 개. 예, 친구가 이거 하는 거 내가 팬 거고. 오케이. 저 산돼지 있죠? 쭉 당겨볼게. 어디 있나? 어? 뭔 소리야? 어? 그죠? 어. 그렇잖아. 걸려있어. 그래서 제가 저것만 보고만 가야 돼. 못 살려줘요. 저 봐. 움직이는 거 봐. 어, 살려달라는데 제가 못 갑니다. 그래서 패스하고, 어, 또, 저 밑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친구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친구가 또 장원 나왔대요. 나도 장원 했는데, 예? 지도 장원 했대. 어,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너 진짜 장원이야? 야, 나도 장원 했는데, 네가 이긴 것 같아? 아, 이겼다고 뭐 할 수 없지 뭐. 응? 봐봐. 어디서 주던데?
이긴 것 같아. 멋지게 먹었다.
잘 나오긴 잘 나왔다. 근데 내 거는 싸워봐야 되나.
뒤에 한 볼래?
응.
뒤에도 잘 먹었어.
어우, 어, 잘 먹었네. 이게, 그, 경안천의 호피석이, 이게 특색이 있어, 여기. 어?
여기는 이렇게 나오네.
어, 건강하고 특색이 있어.
그지?
근데 내보다 못해.
그래?
응. 저기에 또 뭐가 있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저게 움직이는데? 아닌가? 아, 오리네, 오리, 오리. 오리가 보이네. 오리가 이쪽에 숨어있지? 오늘 뭐, 오늘 다 보네. 왜 거기 숨어있어? 빨리 나와. 빨리! 헐! 우리 친구 놀랄 거야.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리에 놀랄 거야. <laughs> 건모가 떠떠 우씨! <laughs> 요거 제가 탐석한 호피석입니다. 에, 특이하죠? 좀 소품인데, 에, 여기 요 위쪽으로는 어, 이래 보니까 호피석이야. 위에 거도 위에 거도 에, 조금 개호피 계열인데 호피석인데, 에, 밑에는 요 백호피입니다. 에, 여기 이렇게 딱 씌워져 있어. 모자같이. 에, 이게 약한 부위가 떨어져 나가면 여기 호피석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공생하고 있는 거 보면 특이하죠. 예? 요, 요 좀 특이해서 제가 주워 왔는데, 예, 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딱 보면, 예, 여기, 여기, 여기 호피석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요거 약한 부위가, 예, 수마에 쓸려 나가고 떨어져 나가고 깨지면 이렇게 호피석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음, 이렇게. 어때요? 예, 요거는 한번, 어, 탐석 가시면 요런 것도 있으면 주워 오시라고. 이거 아기자기하고 저, 재밌어요. 요런 거. 예? 얼마나 아기자기해.
예, 멋있죠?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감상하면 됩니다. 이 솔직히 이렇게, 예, 호피석에, 예, 다른 돌이 이렇게 씌워진 거 이렇게 찾기가 좀 힘들어요. 이것도 이런 것도, 예? 너무 좋은 것도 막 이렇게 막 번쩍번쩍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올라보면, 예, 호피 위에 탁 뭐가 이렇게 씌워진 것 같죠? 예, 뭘로 상상이 되세요? 예, 저는 뭐 크게 상상되는 건 없지만, 예, 그리고 또 제가 또 거기서 주워온 백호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예, 제가 좌측에, 좌측 거는, 예, 경안천 호피석입니다. 그리고 우측이 금강, 예, 저 며칠 전에 가서 주손 금강 호피석이고요. 이렇게 두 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떤 게 더 멋있나? 아, 여기 백호피예요. 백호피인데, 예, 금강 거는 좀 금색이 좀 섞였고, 어? 요거는 완전히 백호피야. 이렇게 백호피가 이렇게 나오기 좀 힘든데, 이거는 아무 색이 안 섞여요. 한번 물을 한번 싹 뿌려볼까? 물을 싹 뿌려볼게요. 아, 요거는 한 차돌 같죠? 예, 요거는 백호피예요. 제가, 예, 요 경안천에서 탐색한 이 소, 소품 호피석입니다. 이렇게 백색으로, 백색으로 딱 나가면서 이것도 한, 뭐요, 금색으로 이렇게, 예? 요, 요쪽도, 요쪽에 또 보면 요것도 제가 보여준데 요것도, 예, 괜찮죠? 예. 요런 게 이게 저 뭐야, 강은 틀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색을 보니까 괜찮지. 요것도 하얀 눈이 내린, 어? 산 같죠? 어? 이렇게. 어? 하, 이게 정말 이 백색이 이렇게 나오는 게 힘든데, 예, 이렇게 요것도 탐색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금강에서도 이렇게 탐색해 보니까 이런 색이 이렇게 나오는 거 다 특색이 있더라고. 예? 이거는 요거대로 특색이 있고, 요, 요건 또 요거대로 특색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두 점을 갖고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예, 뭐 어떤 돌이, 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자기 취향대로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이것도 살짝으로, 어, 괜찮죠? 어? 제가, 예, 보면 이것도 다 열어봐. 아주 깔끔해. 이렇게 만져보면, 어? 살찌마서 이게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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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떻게 말을 표현할 수가 없네. 아주, 어? 이렇게 상경 나왔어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나왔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멋있죠? 자, 그러면 오늘 또, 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광파랬습니다.